안녕하십니까. 인문학자 박영규입니다. 오늘은 노자의 도덕경 제칠십팔 장의 내용을 전체적으로 해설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노자는 도덕경 칠십팔 장에서 부드럽고 약한 물이 강하고 단단한 것을 이긴다며 무위하고 유연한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이 약간 길지만 내용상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기 때문에 본문의 내용을 한꺼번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천하막유약어수, 이공경강자, 막지능선야, 이기무의역지야, 고수지승강야, 약지승강, 유지승강야, 천하막부지야, 이막능행야, 고성인지언 운활, 수국지구, 시위사직지주, 수국지불상, 시위천하지왕, 정언약반, 천하막유약어수, 천하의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은 없다. 이공경강자, 단단하고 강한 것을 공격하는 데는 막지능선야, 물보다 나은 것이 없다. 이기무의역지야, 물을 대체할 만한 것이 없으니 고수지승강야, 물이 강한 것을 이기기 때문이다. 약지승강, 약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기고 유지승강야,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기는 것은 천하막부지야, 천하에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없지만 이 막능행야, 능히 이를 실천한 사람은 없다. 고성인지언 운활, 그러므로 성인은 말하기를 수국지구, 나라의 치욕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을 시위 사직지주, 사직의 주인이라 하고 수국지불상, 나라의 상스럽지 못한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시위 천하지왕, 천하의 왕이라 일컬으니 정언약반, 바른 말은 거꾸로 들리는 법이다. 세상에서 물을 이기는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높은 산도 물에 잠기면 소용이 없게 되죠. 물이 거대한 세력으로 변한 쓰나미가 밀려오면 세상은 모두 끝장납니다. 손으로 만지면 가장 부드럽고 가장 약한 물질이 물이지만 물을 이기는 것은 없습니다. 가장 부드럽고 약한 물이 가장 강하고 단단한 것을 이깁니다. 노자가 이 장에서 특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러한 원리를 현실에서 실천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의 위력을 다 알고는 있지만 물의 미덕을 닮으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기는 것은 천하에 알지 못하는 사람이 없지만 능히 이를 실천하는 사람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노자가 물의 대표적인 미덕으로 꼽는 것이 자신의 몸을 낮추고 험한 일도 마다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라의 치욕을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을 사직의 주인이라 하고 천하에 상스럽지 못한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을 천하의 왕이라고 일컫는다는 것은 물이 가진 이런 미덕을 실천하면 한 나라의 왕이 될 수 있고 나아가 천하를 손에 넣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다는 뜻입니다. 정언약반, 즉 바른 말은 거꾸로 들린다는 마지막 문장은 자신이 설파하는 메시지가 상식적으로는 거꾸로 들리지만 그것이 올바른 진리라는 뜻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